트하, 유하, 아, 트하, 유하. 아, 네, 안녕하세요. 자연스럽게 게임한 This is Nature 자연이라고 합니다. 똥겜과 갓겜 사이로 할 게임은, 해볼 게임은 쥬라식 어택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이 게임 어떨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go! 네, 방향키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움직이는 건 더블유에이에스디입니다. 그리고 근데 신기한 점은 아까 그 처음에 그 로드랑 류는 바로 그 방향키로 움직여줘야 한다는 점. 그리고 네, 움직이는 속도 매우 빨라요. 마치 둠을 연상시키는 거고요. 이 친구는 두 방에 죽어요. 멀리서 쏴도 되나 본데? 아, 멀리서 쏴도 되는구나. 아까는 계속 가까이서만 쐈는데 멀리서 쏴도 되는 거를 이제 인지해버렸어요. 저거 콜라 같은 거는 체력이에요. 체력. 여기 아이템이 있죠? 그래서 총이 아까 은근히 다른데 이 총알을 먹으면 이렇게, 네. 그리고 잘 맞춰서 쏴주시면 되고요. 저기 살짝 보이죠? 너, 음, 너 피하, 네, 쏘고 피하고 가까이 오기 전에 쏘면 이렇게 죽이면 돼요. 움직임이 매우 다이믹, 다이나믹하고, 그리고 내 일 탄을 한번 깨볼게요. 상당히 근데 시점이 불편해서 어우 좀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익룡만 날아다니는데, 그리고 우연찮게 잘 맞네요. 대강 때리는데도 말이죠. 어, 여기 열쇠가 있어요. 이 열쇠를 먹고 여기에 문을 통과하면 어? 되는 것 같았는데 열쇠 사용은 어떻게 하죠? 아, 뭐야. 스페이스 키인가봐요. 나무가 참 나무같이 보이지 않죠? 그리고 옆에는 먹을 것들과, 어, 뭐야, 뭐야. 그리고 이 친구들은 그 공룡을 잡는 친구들인가봐요.
야, 야, 오지마. 오지, 오, 야, 오지 말라 하니까 오지 말진 않았고 바로 죽여버리네요. 오케이. 오, 어, 뭐야, 뭐야, 너 방금 겁나 센 친, 세 보이는 친구가. 오케이. 무조건 두 대인가? 오케이. 체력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지마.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나 무서워, 너네. 오케이. 체력이 아닌. 아, 으, 로드가 있어요. 로드 게임. 뭘 하니까 체력이 다 찼네요. 어디서 로드 된지 모르겠지만. Thank you. 야, 야. 오케이. 이렇게 타겟팅 좋아요. 멀리서 맞춰주시고. 오케이, 좋아. 오면서 움직여주면서 사주 경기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한테, 오, 이 친구는 매우 세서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방 정도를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꼭 다 죽일 필요 없죠? 어, 총이 없어? 어, 정말 둠의 느낌이 일어나죠? 오케이, 총알로 때려버려. 오케이, 좋아. 돌아가고 있어. 어, 너가, 야, 도망쳐, 그냥. 도망쳐. 야, 열쇠 어딨니? 도망쳐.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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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없어? 어우, 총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도망쳐야 돼! 아, 좋았는데. 제가 보스인가? 가볼게요. 저 보스를 잡아야 된다는 거 이제 아사, 알았죠? 가까이 오기 전에 쏴서 죽여버리면 되고요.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방에 저 친구를 죽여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야. 네. 그러네요. 죽어버렸네요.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요. 아, 왠지 이스터에그까지 하면 저 보스는 죽여버리고 싶다, 한번. 여기 아까 이게 있었고, 여기 근처에서 붙여서 돌아가는 게 좋았고. 어, 뭐야, 뭐야. 체력을 채워주고. 좋아, 가보는 거야. 여섯 방, 다섯, 여섯, 오케이, 좋아. 너 와, 너 와. 와버려, 와버려. 오케이. 그럼 여기 아이템이 있었죠? 이제 한번 죽이러, 오! 가야지. 반응 좋았다. 이제는 최종 보스. 뭐, 뭐, 몇 방을 때려야 되는 거야? 죽일 수가 없잖아. 아까 일 탄에서 그 많이 챙겨와서 네, 죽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게임이었고요. 이 게임이 재밌었다 싶으면 여러분이 구매하셔서 저 초록색 공룡을 죽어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네, 여기까지 쥬라식 어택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안녕.